미인박명 혹은 가인박명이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쁜 외모를 가진 사람이 모종의 이유로 일찍 요절하거나 기구한 삶을 살게 된다는 뜻의 사자성어인데요. 자동차 업계에서도 이 말이 떠오르는 몇몇 모델들이 있는데 가장 최근에는 오늘 소개할 이 차가 대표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동안 케이 파이브가 쥐고 있던 기아차 디자인의 정점 타이틀을 빼앗을 만큼 멋들어진 디자인과 생김새에 어울리는 강력한 성능까지 제공하며 기아라는 단일 브랜드를 넘어 한국차의 이미지까지 함께 끌어올렸던 차. 오늘은 아쉽게도 지난해를 끝으로 우리 곁을 떠나게 된 국산 GT, 스팅어 이야기입니다. 먼저 이 지티라는 장르에 대해 짧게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Grand Tourer, 이태리어인 그란투리스모로 더 익숙한 이 장르는 단어 뜻 그대로 장거리 여행을 하는데 적합하게 설계된 차량들을 의미합니다. 디젤 에스유브이나 미니밴, 럭셔리 세단들이 더 적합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지티의 핵심 조건 중에는 오너 드라이브, 특히 운전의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대다수의 일반적인 차량들은 이 벽을 넘지 못하고 제외됩니다. 부드럽고 편안한, 때론 민첩하게 제어되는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하면서도 탑승객을 배려한 설계와 풍부한 편의장치, 고급스러운 마감 등 운전의 즐거움은 물론 안락함까지 갖추는 것이 이 지티카들의 덕목입니다. 이런 점 때문에 오로지 고성능에 초점을 맞춰 엔진을 차체 중간에 배치하거나 불필요한 무게 증가를 막기 위해 편의장비 하나까지 덜어내려 애쓰는 퓨어 스포츠카와도 살짝 결이 다르다고 할 수 있죠. 벤틀리나 롤스로이스의 쿠페 라인업이 전부 지티고 비엠더블유 팔 시리즈, 벤츠 에스엘 등이 대표적입니다. 다양한 스포츠카 라인업을 갖춘 브랜드 안에서도 아예 지티라는 sub name을 붙여 성격을 구분하기도 하는데 맥라렌이 그런 경우예요. 대부분의 유럽 럭셔리 메이커들이고 쿠페와 컨버터블이 주류인 것만 봐도 알 수 있듯 지티는 좀 더 상위 개념의 여가에 초점이 맞춰진 장르입니다. 최소 단위가 수백만 원부터 시작하는 자동차는 우리가 평소에 누릴 수 있는 것 중 가장 비싼 취미이기 때문에 이런 즐기기용 자동차가 만들어진다는 것은 그 시장의 물질적인 풍요를 상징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지난 이천십일 년 지티라는 이름의 컨셉트카를 선보인 기아차는 그저 디자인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 내놓은 컨셉이 아닌 이 중형 지티의 양산 계획까지 발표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로부터 육 년 후인 이천십칠 년 미국 자동차 산업의 심장 디트로이트에서 국산 최초의 후륜구동 GT 스팅어를 쏘아올렸죠.
차명 스팅어는 찌르는 것, 동물이 발사하는 침 등을 의미하는 영단어에서 따왔습니다. 이 차가 나오기 전까지는 지대공 미사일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더 익숙했죠. 사실 이 신형 지티를 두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던 이름은 따로 있었습니다. 쿠페 라인업을 세단 사이에 배치시키는 비엠더블유, 아우디의 사례를 참고해 앞서 출시된 세단 라인업 K 시리즈에 맞춰 케이 식스, 케이 에잇 등으로 예상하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엉뚱하게도 이천십사 년 발표된 스포츠 쿠페 컨셉트카에서 따온 스팅어라는 별도의 차명을 사용했죠. 유력한 후보였던 케이 에잇은 다들 아시다시피 한참 뒤 예상치도 못한 곳에 쓰였습니다. GT 컨셉트카의 디자인을 충실하게 반영한 외관은 일 세대 케이 파이브 수준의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후륜구동 설계에서 오는 늘씬한 차체, 매끄러운 패스트백 roofline과 스포티한 십구 인치 휠까지 이름처럼 찌를 듯 날카로우면서도 섹시한 이미지였어요. 후면 유리와 리어 도어의 parting line이 매끄럽게 이어지는 듯한 부분과 케이 파이브에서 이어져온 C-pillar 처리는 독특한 분위기와 함께 견고한 느낌을 전달했고, 비엠더블유 식스 그란쿠페나 벤츠 cls 등 트렁크 lid를 낮게 처리한 프리미엄 브랜드의 쿠페형 세단들과 달리 치켜든 엉덩이로 역동적인 분위기를 그동안 국산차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네 발의 머플러로 마무리한 것도 시선을 사로잡는 강렬한 디테일이었습니다. 활용점정으로 frameless 도어까지 갖췄다면 더욱 멋스러웠을 것 같아요. 컨셉트카에서 이어진 측면으로 길쭉하게 뻗어나온 리어 램프 디테일은 자칫 둔중해 보일 수 있는 후면부의 무게감을 덜어주는 요소였지만 컨셉트카만큼 날렵해 보이진 않아서 호불호가 갈리는 지점이었죠. 시그니처 컬러인 레드에서는 이게 묻혀서 잘 안 보이는데 다른 색에서는 확 튀기도 하고요. 특히 좋은 차를 각인 하나로 망쳤던 플래그십 케이 나인의 선례를 참고해 이를 형상화한 별도의 전용 엠블럼을 부착하고 후면에도 이탤릭체로 휘갈긴 레터링을 적용해 기아 마크가 없으니 인물이 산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전반적으로 벤츠나 마세라티 같은 유럽차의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데다 로고까지 생소하니 차에 별 관심이 없는 소비자들이 수입차로 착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여담으로 현대의 제네시스처럼 기아 역시 프리미엄 브랜드 런칭을 추진한다는 이야기가 있었고, 실제로 기아차가 에센시스, 에센투스 등의 단어를 상표 등록하면서 스팅어에 붙었던 이 로고가 새로운 프리미엄 브랜드의 로고일 것이라 추측했죠. 하지만 기아의 프리미엄 브랜드 런칭 계획 자체가 무기한 연기되면서 그냥 없는 일이 돼버렸습니다. 개인적으로 후드 방열구나 다크크롬 장식이 없는 기본 사양, 특히 십팔 인치 휠이 장착된 사양은 스팅어 치곤 단정한 느낌이 들어서 이건 나름대로 멋스러워 보였습니다. 쥐색인 판테라 메탈에 십팔 인치 들어간 사양은 지금도 사고 싶어요. 수출형이 들어간 이십구 인치 휠도 멋지던데 내수형에는 없어서 아쉽네요. 더 하이 트림으로 내려가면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들어가는데 갑자기 니로가 겹쳐 보이는 마법을 보여줬죠.
항공기를 모티브로 한 실내는 과격한 외관에 비하면 한결 차분하고 고급스럽게 꾸며졌습니다. 스포츠 세단에 어울리는 낮은 시트 포지션과 강렬한 붉은색 버킷 시트, 기아차의 프리미엄 라인에 속해 있는 만큼 주행 안전 및 편의 사양도 풍부하게 갖췄어요. 자칫 심심해 보일 수도 있으니 중앙에 세 개의 터빈형 에어 벤트로 강렬함을 더한 것 같은데 두툼한 대시보드 패널 위에 별다른 맥락 없이 뚫려있다는 느낌이 강했고 양끝에 자리한 송풍구는 또 삼각형으로 처리하면서 다소 어수선한 분위기를 풍기기도 했습니다. 특히 지나치게 특정 프리미엄 브랜드의 실내가 떠오른다는 단점이 있었죠. 실제로 그 브랜드의 오징어 입 같은 에어 벤트로 꾸미는 분들도 있고요. 이 로고를 새긴 스티어링 휠은 기본 원형과 GT 전용 D컷 두 가지로 제공했습니다. 두 타입 모두 paddle shift가 기본 탑재됐고 직관적인 버튼 배치도 좋았지만 스티어링 휠의 림이 좀 더 두꺼웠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비석처럼 우뚝 솟은 인포테인먼트 모니터는 시인성과 조작 편의성은 나무랄 데 없었지만 모서리가 둥글게 처리돼서 좀 캐주얼한 느낌이었는데 기본 사양인 칠 인치 내비게이션은 두꺼운 플라스틱 베젤이 도드라져서 왠지 볼품없어 보였습니다. 이후 연식 변경을 통해 G 칠십과 동일한 엣지 있는 모니터가 들어가니까 좀 낫더라고요. 이 밖에 열다섯 개 스피커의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같은 고급 사양도 돋보였습니다. 특히 열선 및 통풍 시트 레버는 작동 방식도 직관적이고 디자인도 멋스럽죠? 하위 트림의 기계식 기어 레버 디자인이 전자식에 비해 형편없다는 점만 빼면 딱히 불만이 없었는데 개인적으로 아이리버 엠피쓰리를 연상케 하는 이 스마트키 디자인이 참 독특하고 멋져 보였습니다. 소위 기아의 프리미엄 라인들이 공유했고 이후 하위 라인업에도 동일한 버튼 구성의 비교적 얌전한 스마트키가 도입됐죠. 과거 피처폰 시절처럼 스마트키들이 각기 개성 있는 디자인을 자랑하던 때가 그립네요. 조약돌 보다가 이거 보니까 어... 후륜구동 패스트백이라는 특성상 공간이 풍부하진 않았는데요. 타고 내리기에 불편이 따랐고 헤드룸은 부족했지만 대신 여유로운 휠베이스로 넉넉한 legroom, 열선 시트, 독립식 공조장치까지 갖추면서 성인 네 명이 이동하기에 비좁거나 부족하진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뒷좌석으로 출시부터 지금까지 고통받고 있는 어떤 경쟁차와 비교하면 그야말로 선녀였어요. 이거 독립식 공조장치인지 몰라서 한여름에 히터 맞고 갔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차값이 얼만데 액정이라도 하나 넣어주지. 여기에 해치백의 실용성, 뒷좌석을 잡으면 꽤 넉넉한 적재 공간이 펼쳐져 장거리 여행을 떠나기에 충분한 짐을 실을 수 있다는 것도 이 스팅어의 분명한 장점이었습니다. 널찍한 와이드 선루프를 더해 개방감을 높인 것도 좋았죠. 등장부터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기아차가 나오는 광고에서 이런 드리프트를 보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 제네시스와 후륜구동 플랫폼을 공유하는 김에 powertrain까지 아쉽지 않게 구성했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를 결합한 사기통 이 점 영, 브이식스 삼 점 삼 리터 터보 지디아이 가솔린 엔진을 주력으로 경제성을 앞세운 이 점 이 리터 디젤 모델까지 갖춰 수입 경쟁차에 대응했어요. 국산차 최초로 급가속을 위한 launch control 기능을 제공한 것도 강한 자신감을 드러내는 부분이죠.
삼 점 삼 리터 모델은 제로백 사 점 구 초라는 당시 국산차 중 가장 빠른 가속 성능을 선사했어요. 말 그대로 닉값하는 성능이었습니다. 앞뒤 타이어 폭을 다르게 설정해 접지력을 높였고 후륜구동계의 안정적인 무게 배분과 전자식 AWD 시스템, 기계식 엘에스디가 더해져 뛰어난 주행 안정성과 함께 보다 날렵한 주행이 가능했습니다. 고성능 수입차에서나 구경할 수 있었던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과 이를 상징하는 붉은 캘리퍼를 순정 옵션으로 마련하면서 멋과 기능을 동시에 잡기도 했죠. 단 최상의 컨디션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고급유를 먹여줘야 했지만 유종에 민감한 고성능 수입차들과 달리 여전히 일반유에도 대응했기 때문에 힘이 조금 약해지는 것 외에는 큰 문제가 생기지는 않았습니다. 덕분에 가솔린 모델을 선택해도 유지비 부담이 상대적으로 덜했죠. 디젤 사양은 왠지 수입차를 의식한 구색 맞추기라는 느낌이 들어서 저걸 누가 살까 싶었는데 의외로 평가가 좋았습니다. 현대기아차 라인업에 폭넓게 쓰이는 이 점 이 리터 R 디젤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를 매칭, 디젤을 주력으로 내세우던 독일산 패스트백들에 비해 연비면에서 소폭 불리했지만 아무리 그래도 가솔린만 할까요? 가벼운 공차 중량 덕에 준수한 연비, 두툼한 토크로 쾌적한 주행 성능, 안락한 승차감까지 갖춰 고속주행이 많거나 패스트백은 갖고 싶지만 수입차는 왠지 부담스러웠던 소비자들에게 환영을 받아 쏠쏠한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이 디젤 모델은 걸걸한 엔진 소리 외에 겉보기에 큰 차이가 없지만 머플러 팁이 한쪽에만 있는 것으로 구별할 수 있어요. 전반적으로 지티를 표방한 모델답게 승차감과 주행 성능 사이에서 적당한 밸런스를 갖춰 데일리 카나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지칠공보다 낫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상대적으로 넉넉한 공간도 한몫했고요. 이에 더해 자동 긴급제동과 후측방 경고, 장거리 주행 시 피로도를 저감시켜주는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같은 첨단 에이다스를 빠짐없이 갖춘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죠. 이후에는 자잘한 연식 변경을 거듭해 상품성을 개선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는 이 점 영 가솔린과 이 점 이 디젤의 LSD, 다크크롬 장식 등 소비자 선호도가 높은 사양들을 기본 적용한 드림 에디션을 추가, 합리적인 가격에 더 좋은 구성을 원했던 소비자들에게 어필했습니다. 녹용 휠로 불리는 이 십구 인치 휠이 인기가 참 많았는데 디젤에서는 옵션으로조차 선택할 수 없어서 아쉬워하는 오너들이 많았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식부터는 동일한 디자인에 그냥 인치수만 일 인치 줄인 십팔 인치 녹용 휠을 옵션으로 제공했습니다. 다른 차에도 이런 경우가 있었나요? 이 밖에 스티어링 휠과 기어 노브 등 손에 닿는 곳곳을 알칸타라 소재로 씌운 알칸타라 패키지, 현대차의 튜익스에 대응하는 자체 커스터마이징 브랜드 튜온 액세서리를 적용해 차를 더욱 스포티하게 꾸밀 수도 있었죠. 도로에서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 순정 사양으로 비비에스 휠도 제공했더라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페이스리프트로 내실을 다진 스팅어 마이스터가 출시됐습니다. Sub name 마이스터는 독일어로 한 분야의 장인, 전문가를 뜻하는 말로 완숙해진 실력으로 시장에서 이 스팅어만의 독자적인 영역을 구축했다는 의미로 붙여졌어요. 기존의 디자인이 워낙에 좋은 평가를 받았기 때문이겠죠. 큰 폭의 변화는 없었지만 램프 그래픽과 휠 디자인 등 내외관의 소소한 디테일만 변경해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찔릴 듯 날카로운 디자인의 알루미늄 휠이 시선을 사로잡았고 유려한 패스트백 바디라인은 여전히 근사했어요. 특히 변화는 뒷모습에서 두드러졌는데요. 수평으로 길게 이은 리어 램프 하나만으로도 분위기가 상당히 달라졌습니다. 여기에 네 조각으로 나뉜 엘이디 주간주행등까지 진정한 조선의 파나메라로 거듭 낮고 넓은 후면부가 더욱 강조되기도 하고 밤에 보면 그 존재감이 상당하더라고요. 실내 역시 구성은 동일했지만 곳곳에 디테일을 보강해 변화를 체감할 수 있게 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십 점 이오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 새롭게 다듬은 내부 그래픽과 단순히 가로로 긴 비율 하나만으로도 신선함을 줬고 화면을 분할해 더 많은 정보를 담았죠. 또 왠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박아놓은 퀼팅 무늬, 스웨이드 내장을 더하는 등 소재감을 업그레이드하고 더욱 개선된 주행보조 장치를 아예 기본 사양으로 탑재, 후측방 모니터 같은 안전장비가 추가된 것도 눈여겨볼 만한 포인트였습니다. 무엇보다 powertrain의 변화가 두드러졌습니다. 상대적으로 판매량이 저조했던 디젤은 빠졌지만 신형 제네시스 라인업에 쓰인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직분사 터보 엔진을 기본 사양으로 탑재, 삼백 마력을 넘어서는 출력을 제공하면서 이 점 영 리터 터보 엔진을 유지한 더 뉴 지칠공보다 더 강력한 엔트리 라인업을 갖추게 됐어요. 일부 트림의 옵션으로 제공하던 기계식 엘에스디를 아예 전 트림 기본 적용해 코너 탈출에 더욱 도움을 주는 등 사양면에서 여러모로 지칠공보다 매력적인 상품성을 선사했죠. 직접 이 점 영 터보 모델의 성능에 아쉬움을 느낀 소비자들이 진정한 스팅어가 아니라는 농담 섞인 의미로 짭팅어라고 부르곤 했는데 이 점 영은 어딘가 아쉽고 삼 점 삼은 너무 부담스러워 구매를 망설이던 소비자들이 꽤 많았던 것을 떠올리면 그동안의 고민을 단박에 해소해줄 적절한 powertrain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마이스터에 와서는 짭팅어라는 말이 딱히 안 나오는 것만 봐도요. 상위 모델인 삼 점 삼 터보 모델 역시 출력을 소폭 끌어올리고 더욱 커진 구경에 어울리는 전자식 가변 배기 머플러를 장착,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더욱 터프한 배기음을 즐길 수 있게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출시된 연식 변경 모델부터는 기존 E 로고 대신 새롭게 바뀐 기아 로고를 적용하면서 아예 수출형과 동일하게 구성했습니다. 기존 기아 로고보다 훨씬 세련돼지기는 했지만 모하비와 더불어 유일하게 독자 엠블럼을 갖고 있던 기아차였기에 일부 소비자들에게 반감을 사기도 했어요. 이 밖에 아크로 에디션 trim을 신설, 튜온 패키지로만 제공하던 전용 십구 인치 휠과 스웨이드 내장으로 꾸며 더욱 스포티한 분위기를 뽐냈는데 여기에 더해 새로 추가된 에스코트 그린 컬러도 독특하고 멋스러웠죠.
또 단종 직전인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 점 삼 터보 모델을 기반으로 전용 매트 그레이 컬러와 에스코트 그린 두 가지 외장 색상의 전용 소재로 인테리어를 더욱 고급스럽게 꾸민 한정판 Tribute Edition을 선보였습니다. 이 모델은 글로벌 천 대 한정으로 국내에는 이백 대가 배정됐고 상징성이 있는 만큼 금세 동이 났다고 하네요. 스팅어는 유일한 약점이 보닛에 붙은 기아 마크 하나라고 평가받을 만큼 디자인, 성능, 실용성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상품성으로 무장해 폭스바겐 아테온, 아우디 에이 파이브 스포트백, 비엠더블유 사 시리즈 그란쿠페 등 걸출한 독일 패스트백과 경쟁했습니다. 막연히 해외 브랜드에 침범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만 느껴왔던 고성능 지티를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손에 넣을 수 있었고, 젊은 미혼남은 물론 자녀가 있는 유부남 할 것 없이 대한민국 남성 소비자들을 사로잡기에 충분한 모델이었죠. 네 개의 문짝과 온전한 뒷좌석을 갖추면서 뒷좌석에 몸을 구겨넣던 가족과 친구들의 불평을 들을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배우자의 허락을 얻어내기에도 한결 수월했어요. 작정하고 만든 만큼 해외 소비자들과 전문 매체 역시 기아차라곤 믿기지 않는다며 극찬했고, 이천십팔 년 북미 올해의 차 최종 후보에 랭크되는 등 브랜드 가치 제고라는 본래 목적을 충실하게 달성했습니다. 앞서 같은 목적을 가지고 출시했던 오피러스나 모하비, 케이 나인 같은 플래그십 라인업이 이루지 못한 성과를 이 스팅어가 해결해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다만 그들이 그러했듯 기아라는 태생적 한계까지는 뛰어넘지 못했습니다. 다른 프리미엄 브랜드의 고성능 모델에 비해 분명 합리적인 가격표를 달았지만 그럼에도 지갑을 열기에는 대중 브랜드 기아의 value는 여전히 부족했나 봅니다. 주력 시장인 북미에서는 이천십팔 년 출시 후 연평균 일만 대를 훌쩍 넘기며 나름 의미 있는 성적을 이어갔지만 기대했던 성과에는 턱없이 모자랐고, 연간 판매 목표 일만 이천 대를 야심차게 내세웠던 국내 판매량도 출시 첫 해부터 반토막인 육천백이십이 대를 시작으로 꾸준히 하락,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채 이천 대를 채우지 못하는 등 저조한 성과를 기록했어요. 결국 지난해인 이천이십삼 년을 끝으로 출시 육 년 만에 단종 절차를 밟게 됐습니다. 그 빈자리는 당분간 고성능 전기차 이브이식스 지티가 이어받게 됐죠. 상징성이 큰 차량인 만큼 브랜드를 대표하는 얼굴 마담으로 오랫동안 함께하길 바랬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기아차 내부에서도 아쉬움이 큰지 이런 광고를 만들어서 좋은 반응을 얻었죠. 차쟁이로서 매력적인 내연기관 차량들이 하나둘씩 자리를 정리하는 걸 보고 있으니 참 씁쓸하더라고요. 근데 전기차도 좋, 좋긴 좋아요. 개인적으로 G 칠십처럼 고속도로 순찰대가 운영하면 참 멋질 것 같았는데 오래전 디젤 모델이 암행 순찰차로 활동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딱히 소식이 없습니다. 대신 그 아쉬움은 저 멀리 호주와 영국 그리고 폴란드에서 대신 달래줬어요. 디자인이 원체 멋지니까 데칼을 덕지덕지 붙여놔도 멋있네요.
한편 여전히 현역 모델이라 심각한 고질병은 딱히 보고되지 않았지만 거의 모든 이 점 영 세타 터보 엔진들이 공유하는 프론트 케이스 누유, 실린더 내벽 스크래치 등의 내구성 문제와 브렘보 브레이크 디스크에 빈번하게 열변형이 일어나 제동시 스티어링 휠이 덜덜 떨리는 등 같은 부품을 쓰는 제네시스 지칠십과 동일한 문제를 공유하고 있고, 특히 사기통 모델의 냉간시 진동, 거의 모든 오너들이 고질적인 실내 잡소리를 겪는 등의 소소한 문제가 있으니 중고차 구매하실 분들은 관련 정보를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아의 후륜구동 GT 스팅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국산차의 한계를 뛰어넘는 성능과 디자인으로 무장해 평소에는 데일리 카로, 주말에는 fun car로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앞서 몇몇 플래그십 모델을 소개하면서 플래그십은 브랜드의 성격과 그들이 추구하는 것을 가장 잘 나타내는 상징적인 모델이라고 말씀드린 바 있죠. 뛰어난 디자인을 바탕으로 젊고 역동적인 분위기를 추구하는 기아의 브랜드 이미지를 떠올리면 오히려 호화로운 플래그십 케이나인보다는 이 스팅어가 가장 기아스러운 브랜드를 대표하는 차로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랬기에 이렇게 빨리 우리 곁을 떠날 줄은 몰랐는데요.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그래도 패스트백 스타일의 전기차로 후속 모델을 준비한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 조선 파나메라에 이은 조선 타이칸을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었는데 최근 그 지티의 양산 계획이 엎어졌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아쉬움만 두 배로 남았어요. 아이 참. 덕분에 도로에서 종종 마주하는 스팅어가 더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차주분들 참 부럽고 저도 여유가 생긴다면 아크로 에디션 정도는 소장해보고 싶네요. 아, 에스코트 그린으로요. 그럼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사소하지만 궁금한 자동차 이야기, 멜론머스크였습니다.